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거제 애국청년 장명희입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늘 추우신데 이렇게 거제 애국시민분들 너무 많이 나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예, 거제에도 희망이 보입니다. 네, 우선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부모님 세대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께 감사와 사죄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그동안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치에 무지했던 젊은이들을 대신하여 대한민국을 이끌어주시고 자유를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 앞에 잠깐 앉아있고 그냥 보세요.
저는 왜 그런지 몰랐습니다. 왜 TV를 보면서 정치인들 욕을 하시는지 몰랐습니다. 왜 마음씨 좋은 이모님이 이재명 이야기만 나오면 쌍욕을 하시는지 몰랐습니다. <laughs> 왜 지긋한 어르신이 이재명만 나오면 신문을 찢어버리는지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왜 광화문에 가서 집회를 하시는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놔두면 정치인들이 알아서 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통령의 계엄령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에 화를 내시는지, 무엇을 지키기 위해 싸우시는지 이제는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대통령의 계엄령은 정당하였고 정말로 국정을 파괴하는 것은 이재명과 민주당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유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쟁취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TV를 안 봅니다. 쌍욕을 하기 싫어서 <laughs> TV를 안 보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 이 자리를 지켜주시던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없으셨다면 아마 그냥 지나쳤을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했던 의지가 지금의 2030 청년들에게 전달되어서 그들을 깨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저는 계몽되었습니다. 대통령의 계엄령은 정당하였고 국민의 주권을 지키기 위한 국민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맞습니까?
이제는 청년이 함께 싸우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애국 청년분들이 많이 나오셨는데요. 예, 소리 한번 질러주시겠습니까? 네. 아유, 예, 다들 젊으십니다. 예. <laughs> 대한민국을 함께 지키시겠습니까? 네. <laughs> 지키겠습니다. 예. 청년들의 열정과 이전 세대의 애절함이 애국심을 중심으로 뭉쳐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그토록 원하던 세계 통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누구도 우리의 뜨거운 열정과 애국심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네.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겁니다. 왜냐면 우리는 옳은 길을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쓰러지더라도 이 길은 옳은 길이기 때문에 누군가 그 뜻을 이어갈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절대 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애국의 마음으로 반국가 세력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질 수도 없고 절대 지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싸움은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입니다. 그렇게 몇십 년이 걸린다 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싸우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목이 나가서 예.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오늘 나와가지고 너무 희망이 느껴지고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애국심으로 하나가 된다면 자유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윤석열 하면 여러분이 대통령, 예, 아시죠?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감사합니다.